이번 테이핑은 발목 외측의 불안정성을 잡아주기 위한 테이핑입니다. 먼저 준비된 다섯 칸짜리 테이핑을 앵커 부분은 발 안쪽 복숭아뼈 삼 센티미터 정도 떼어준 상태로 텐션은 오십 퍼센트 정도 주면서 마지막 앵커 부분은 텐션을 주지 않고 붙여줍니다. 그 다음 준비된 다섯 칸짜리 테이핑으로 한 번 더 붙여줍니다. 다음 준비된 열 칸짜리 테이핑으로 어, 앵커 부분은 텐션이 없이 외측 복숭아뼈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붙여주시고, 발목이 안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텐션은 칠십 퍼센트 정도 당긴 상태로 발바닥, 발 앞쪽, 발등 순으로 테이핑 해주시면 됩니다. 마찬가지로 마지막은 텐션 없이 붙여주시면 됩니다. 다음 준비된 여섯 칸짜리 테이핑으로 떨어지지 않게 마무리 해줍니다.